자, 오늘은 합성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X라는 녀석이 있고 y가 있는데 1, 2, 3, 4 뭐 이렇게 가는 함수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거를 f라고 합시다. 자, 함수가 되죠 지금. 네. 그리고 지금 x가 1, 2, 3이고 y가 그냥 1, 2 뭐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가는 g라는 함수가 있다고 해볼게요. 합성함수라는 건 뭐냐면 이 둘을 합쳐서 그러니까 합쳐서 함수를 나타내는 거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 한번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자, 지금 보면 선생님이 설정을 해 놓은 건데 이 y와 여기 있는 x가 똑같죠. 그죠? 여기랑 여기가. 그러면 얘를 여기다 이런 식으로 연장해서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y를 또 쓸 순 없죠. 이름을 살짝 바꿔줍시다. Z로. 자, 그러면 이 g라는 거를 여기 연장선상에서 써주면 연결관계가 바뀌는 게 없어요. 그쵸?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f를 보낸 다음에 x를 먼저 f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g를 요 안에다가 집어 넣어주면, 즉 이게 지금 무슨 의미예요? Fx로 나온 녀석을 g라는 함수에 다시 집어 넣는다는 거죠. 요게 이제 합성함수예요. 합성함수. 그럼 요거 자체도 새롭게 함수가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자, 1을 집어넣으면 1로 갔다가 다시 1로 가죠. 즉 얘는 자, 그냥 간편하게만 써보면, 자, 1은 1로 가고 그리고 2는 2로 갔다가 다시 1로 가죠. 그러니까 2는 1로 가고 3은 1로 갔다가 1로 가네요. 4는 3으로 갔다가 2로 가죠. 이렇게 가는 F, 여기서 표기를 써볼게요. F와 G의 합성함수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네, 합성함수 지금 선생님이 방금 기호를 쓰긴 했지만 잘 보면 이렇게 씁니다. 동그라미를 가운데 해서 이렇게 쓰고요. 그 의미 자체는 지금 보면 그냥 대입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순서대로 대입을 하는 거예요. G, F 이렇게 썼으면 Fx를 gx 안에다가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반대로 f 동그라미 gx로 쓰면 어떻게 돼요? F와 gx. 그러니까 gx를 먼저 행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값을 f에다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합성함수는 두 함수를 가지고 합쳐가지고 일종의 합체죠. 합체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주는 걸 합성함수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합성함수를 하려면 처음 했던 이 f의 공역과 f의 공역, 사실 치역만 있어도 되는데 어쨌든 공역과 그 g, 그 다음에 합성할 함수의 정의역이 같아야겠죠. 얘와 얘가 같아야겠지. 그래야만 함수가 정의가 되잖아요. 만약에 공역이 여기에 뭐 이렇게 4 이렇게 있으면 얘는 함수 정의 자체가 안 되죠. 예. 근데 사실 g라는 함수가 이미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g라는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g의 정의역과 앞에 있는 f의 사실 치역이 같기만 하면 이 f를 치역으로만 함수를 이렇게 제한해줘서 합성함수를 만들어 줄 수는 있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해되나요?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대입하고 대입하면 된다는 거예요. 요런 거 한번 해볼까요? 예제 1번. 자, G, F 이렇게 순서대라고 했어요. 그쵸? 얘는 그러면 얘는 지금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로 가고 얘도 실수 전체에서 전체로 가기 때문에 합성함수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fx를 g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그쵸? G가 어때요? 2의 x-5인데 이 x 대신에 뭐 fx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fx는 뭐야? x 플러스 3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예. 옆에 있는 것도 해볼까요? F 동그라미 gx는 결국에는 f의 gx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gx를 fx에다 집어넣는 거라고요. 그러면 자, f가 지금 밖에 있는 거지. Gx 플러스 3이죠. 그럼 gx 대신에 2x 마이너스 5를 집어넣어주면 2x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렇죠? 네. 자, 지금 보면 알겠지만 FG와 GF는 서로 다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같을 수도 있어요. 물론 잘 만들어주면 같게도 만들 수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요. 즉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함수의 합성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여기 써 있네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다만 결합 법칙은 성립을 합니다. 결합 법칙의 의미가 뭐였어요? 한 연산을 가지고 세 번 할 때 순서를 바꿔도 똑같다라는 거죠. 네. 이건 당연해요, 사실. 왜? F에다가 G를 집어넣고 H. 자, 요거랑 얘의 의미는 뭐예요? GH. 얘부터 하라. 그래서 G에 H를 집어넣은 것부터 했고, 그 다음에 F를 집어넣어줬죠. 얘나 얘 F에다가 G 집어넣고 그 다음에 H니까 요 함수 안에다가 H를 집어넣는 거죠. 순서상. 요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결합법칙. 뭘 먼저 합성해도 상관이 없다. 이해됐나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합성함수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